외신 소식과 리뷰를 전해드리는 비케이뉴스입니다. 새로운 갤럭시 노트 시리즈와 갤럭시 폴드 시리즈로 삼성 모바일 사업 부분이 좋은 성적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의 라이벌인 애플이 내세운 새로운 아이폰 일레븐 시리즈 역시 디자인 이슈를 비롯한 비혁신 이슈에도 불구하고 탄탄한 매니아층을 기반으로 전 세계적으로 판매 호조를 보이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 부분에서 삼성은 세계에서 유일하게 삼성만이 가능한 능력을 통해 뜻밖의 이득을 보고 있는 부분이 있다는데요. 이 소식을 일본의 포브스 재팬이 보도했습니다. 기사는 지난달 애플이 출시한 아이폰 일레븐 시리즈가 순조로운 매출을 기록하고 있고 회사의 주가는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다는 소식을 전하고 있는데요. 그렇지만 이 신형 아이폰 일레븐 시리즈 매출 상승에 기분 좋은 사람은 팀 쿡과 그의 팀만이 아니라 애플의 최대 라이벌인 한국의 삼성도 의외의 혜택을 보고 있다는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신형 아이폰 일레븐의 핵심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를 제조하는 곳이 바로 삼성이기 때문에 삼성은 향후 애플로부터의 수주가 크게 성장할 것을 기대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삼성은 올해 구월에 구백구십만 대의 아이폰용 패널을 납품했고 이는 당초 예상했던 육백구십만 대를 무려 사십 퍼센트나 상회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삼성은 시월에는 구백팔십만 대, 십일월에는 오백만 대의 납품을 전망하고 있으며 십이월의 실적에 따라 올해 애플의 사천만 대에서 오천만 대 납품을 달성하는 것이 전망된다고 합니다. 삼성의 모바일 산업 부문은 프리미엄 스마트폰 영역에서 애플과 패권을 다루고 있고 특히 갤럭시 S 시리즈는 아이폰의 주요 라이벌로 간주되고 있으나 삼성 디스플레이 산업 부문은 삼성 모바일 산업 분야와 애플 양쪽 모두에게 디스플레이 패널을 납품하면서 이 분야에서 최고의 우위를 구축하고 있다는 것이죠. 결국 삼성은 애플에 대한 패널 공급으로 인해 경합 중인 애플의 움직임을 깊이 이해할 수 있게 되고 이것은 다른 안드로이드 진영의 단말기 제조업체들은 결코 흉내낼 수 없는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즉 삼성은 애플이 스마트폰에서 가장 중요한 분야로 생각하는 것 중 하나인 디스플레이 전략에서 애플이 다음에 무엇을 할 것인지 어떤 부분을 강화하고자 하는지에 대해 누구보다 빠르게 캐치할 수 있고 그에 대한 정보로 인해 모바일 산업 분야에서 유리함을 가져가는 전 세계 유일무이한 기업이라는 내용인 것이죠. 스마트폰용 오엘이디 패널 제조업체는 삼성을 제외하고도 중국의 비오이와 한국의 엘지 디스플레이, 일본의 샤프 등이 있지만 삼성이 새로운 아이폰용 오엘이디 패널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공급하고 있으며 이 상황에는 즉각적인 변화가 일어날 것 같지 않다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현재 아이폰 일레븐 시리즈의 매출은 계속 좋은 전망을 보이고 있기에 애플의 주요 공급업체인 삼성에게도 이것은 매우 기쁜 일이 될 것이라 기사는 보도하고 있습니다.
세계 모바일 동향이나 애플과 삼성에 관심이 많은 분들께서는 애플이 얼마나 삼성을 벗어나고자 노력하고 있는지에 대해 들어보셨을 텐데요. 애플은 항상 최고를 추구하는 기업이지만 그 최고에 걸맞은 퀄리티를 보장하는 기업은 삼성이다 보니 모바일 산업에서 라이벌인 삼성임에도 불구하고 삼성이 제조하는 디스플레이 사용을 피할 수 없는 아이러니에 빠진 애플인데요. 삼성의 이득도 이득이지만 세계 최고의 프리미엄 폰을 다루는 경쟁에서 밀리지 않으면서도 라이벌인 애플이 의존하게 만드는 이런 대단한 기업이 바로 한국의 기업이라는 게 정말 놀라운 부분이 아닐 수 없습니다. 현재 재판이 진행 중인 삼성과 실질적 오너의 법적인 부분과는 별개로 삼성의 임직원들과 연구진 그리고 관련 기업들이 정말 칭찬받아야 할 부분이 아닐까 하는 의견입니다. 지금까지 비케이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